오늘은 전도서 8장 1절의 말씀을 가지고 얼굴의 광채가 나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절을 보시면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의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람이 지혜자, 즉 그리스도를 아는 자가 되면 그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첫째는 얼굴에 광채가 납니다. 예수님의 얼굴은 영광의 빛이 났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6절에 보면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그랬습니다. 사도 요한이 하늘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얼굴의 광채가 얼마나 놀라웠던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모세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묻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29절에 보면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얼굴에 광채가 나고 성령이 충만하면 빛이 납니다. 이 광채는 다른 것으로는 만들 수 없는 빛입니다. 아주 특별한 빛이죠. 두 번째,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얼굴이 밝아지게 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사람의 얼굴이 사나운 이유는 불만이 많고 화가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자기 생각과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만이 가득하고 화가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속에 지혜, 즉 그리스도가 있으면 불만이 없어지고 화가 사라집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을 다스리시면 평안이 임하고 천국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불만이 사라지고 화가 떠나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의 사나운 얼굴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양쪽에 강도들도 매달렸습니다. 그 강도들은 보통 강도가 아니라 극악무도한 강도들입니다. 그 얼굴이 어떨 것 같습니까? 아마 우리는 눈도 마주치지 못할 정도로 도끼가 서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쪽 강도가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2절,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랬습니다. 이때 이 강도의 눈빛은 아마도 달라졌을 것입니다. 도끼는 사라지고 어린 양처럼 순한 모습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이 강도의 얼굴은 온유함으로 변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다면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며 그의 얼굴의 사나운 것이 온유하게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내 생각과 내 뜻을 내려놓고 오직 그리스도와 성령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얼굴에도 광채가 날 것이며 얼굴이 온유함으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와 동행하게 하옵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시고 온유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오늘도 천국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